자, 팔백팔십 번. 육십 퍼센트의 설탕물과 십오 퍼센트의 설탕물을 섞은 후 물을 더해서 팔 퍼센트 육백 그램을 만들었다. 자, 여기서 육 퍼센트 설탕물과 더 넣은 물의 양의 비가 삼 대 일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. 저기서 미지수를 잡고 시작하는 게 편할 거다. 자, 육 퍼센트 설탕물이 지금 삼이란 비율인 거니까 육 퍼센트의 설탕물의 양을 X라고 잡자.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의 설탕물의 양은 아직 모르잖아요. Y라고 잡자. 어? 삼 엑스라고 잡자. 삼 대 일이라 했으니까. 더 넣은 물의 양은 X라고 하면은 육 퍼센트의 설탕물의 양과 더 넣은 물의 양이 삼 대 일이 관계가 만족이 된다. 이런 말이 되겠지. 됐어요? 설탕물. 설탕물하면 설탕 플러스 물이더라. 그 다음 밑에 설탕의 양만 따로 체크를 해 줍시다. 설탕의 양은 육 퍼센트래. 삼 엑스라는 전체 양에 대한 육 퍼센트란 뜻이잖아요. 그래서 얼마? 삼 엑스에다가 백분의 육만 곱하면 되겠지. 자, Y에 대한 십오 퍼센트가 설탕이란 뜻인 거니까 Y 곱하기 백분의 십오라고 쓸 수 있다. 이 말이 된 거예요. 자, 물이래요. 달달하나? 어, 달달할 수도 있지. 그죠? 근데 설탕이라는 건 없다라고 봐야지. 그랬더니 팔 퍼센트 몇 그램? 육백 그램이 만족이 된대. 그러니까 여기에 설탕은 얼만큼이에요? 육백이 전체인데 그거에 팔 퍼센트가 설탕이라는 뜻이 됩니다. 사십팔. 됐어요? 그럼 설탕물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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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었다며. 다 더하면 육백이 될 거다. 섞었으니까 그 안에 있는 설탕의 양도 더해진다라는 뜻이겠고 그 결과가 사십팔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. 어이구야. 그래서 마무리를 하면 사 엑스 플러스, 요 옆에 적을까? 자리가 있나? 없네. 그냥 밑에 적자. 사 엑스 플러스 y는 얼마? 육백. 됐죠? 그 다음에 정리하기 귀찮으니까 백분의 십팔 엑스 더하기 백분의 십오 와이라는 것이 사십팔이 될 거다. 해서 연립방정식을 푸시면 됩니다. 뭐 찾아라? 그러니까 y 찾아라.